안녕하십니까, 호텔천사입니다. 지난 영상에 의해서 연속적으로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찍을 때 몰아서 이렇게 찍습니다. 저는 지금 거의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짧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찍고 어, 이제 자야 되겠습니다. 더워서 잠도 안 오지만 한번, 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지난번이라기보다는 지난 영상에 조금 전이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찍은 게 뭐냐면은 이거였어요. 챗지피티 명령어 생성기라고 해서, 어, 이렇게 챗지피티 명령어 생성기로 이렇게 제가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생성을, 명령어를 생성을 하면은 하나씩 드랍 다운해서 선택해 주면 됩니다. 선택해 주고, 어, 예를 들어서 했던 게 이거예요. Food and recipe 블로거다. 나는 블로거 서론 작성을 해달라, 본론 작성을 해달라, 결론 작성해달라, 대주제, 소주제 잡기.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토픽이 예를 들어서 커피다. 그리고 정보성으로 할 거냐, 여기서 어떤 성격의 글이냐, 정보성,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한국어로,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복사, 이 명령어가 자동으로 생긴 거예요. 위에서 선택한 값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럼 프롬프트를 선택한 다음에 카피한 다음에 여기다가 넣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제 명령어를 주는 거죠. 얘가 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명령어보다는. 그럼 이제 우리 아이디어를 물어봤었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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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주제로 해갖고 글을 쓰기, 써 내려가기 시작하면 된다 라는 아주 간단한 원리의, 어, 사이트를 소개했었습니다. 이 사이트는 지난 영상에서 말했, 언급했듯이, 어, 챗지피티하고 저하고 삼 일 동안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었고요. 그럼, 어, 이번 영상은 이, 이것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사이트가 있어요. 정말로. 제가 제 사이트를 보죠. 에이아이 Writing Tool이라는 사이트예요. 이제, 어, 이 시간대가 좀 느린 것 같네요. 여기 도메인 주소는 web ai writer dot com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는 말 그대로, 어, 이렇게 유료 버전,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이 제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파는 걸 제가 설치를 한 거죠. 거기에 유료 이렇게 돈 받고도 할 수 있게끔 이제 플랫폼이 만들어진 건데 사이트가 있는데 어, 한 건도 안 들어왔습니다. 제가 운영을 뭐 이제 목숨 걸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필요해서 가끔씩 글 쓸 때 여기 들어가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 사이트는 이렇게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만들어 놨을 건데 로그인을 이렇게 가입만 하면 됩니다. 이름 쓰고 뭐 이메일 쓰고 비밀번호 해갖고 하면은 로그인 되거든요. 그러면 로그인을, 이게 테스트 버전인가? 제가 테스트로, 저는 거의 관리자로만 들어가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테스트 버전인가 봅니다. 테스트 아이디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로그인한 모습이에요. 로그인한 모습이고 어, 이렇게 여기 보면은 template이란 곳이 있고 여기 다양하게 이런 뭘 쓸 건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말하는 article and blog 이걸 눌러볼게요. 카테고리가 있어요. 웹다이스냐, 소셜미디어냐, 이커머스냐, general writing이냐, ad and marketing tool이냐. 우리는 블로거들이니까 블로거를 이제 블로그를 블로거를 쓸 거니까, 글을 쓸 거니까 이걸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면은 관련된 이렇게 토픽이 나옵니다. 블로그 타이틀이다. 이걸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에 What is your blog is about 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describe your blog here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뭐에, 뭐에 관련된 영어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영어 사이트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것도 똑같이 얘가 아마 챗지피티로 돌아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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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챗봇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싶어요. 원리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여기에 어, 뭐 블로그 아까 여기에 이걸 한번 써볼까요? 음, 테스트를 써볼게요. Food하고 레시피 language는 영어로 놓고 quality of type good, professional이냐 뭐 이렇게 쭉 나오죠. professional이라고 쓰고 number of result는 이 top title이었죠. 타이틀 좀 많이 만들어 볼게요. 한 다섯 개 정도. 이거는 아마 max 값이 어 이제 막 이게 max 값이 있을 거예요. 좀 조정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generate를 누르면은 얘가 여기다가 만들어집니다.
오후. 아하. 열 개씩 다섯 개구나. 열 개씩 만들어 주는군요. 얘가. 이렇게 커피에 관련, 아, food and recipe 블로그에 관련된 타이틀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타이틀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를 하나, 아, 여기서 또 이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라고 쓰냐? 음, 타이틀, 아, 여기는 주제라고 영어로 쓰- 한글로 써도 되겠죠? Food 하고 레시피 블로그 타이틀 라고 해서 여기 저장하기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뭐 대시 my document에 들어오면은 아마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른 분들이 이거 언제 거냐? 오월 달에 제가 들어왔었나 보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들어와지고요. 그러면 여기에 제가 써진 걸 한번 볼게요. 이 중에서 복사를 해놓고 마음에 드는 거 한번 볼까요? 어, 또 Art of 요것도 괜찮다. 첫 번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다시 template으로 간 다음에 글 쓰는 거죠. Intro, intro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타이틀 아까 만들었죠. What is your blog is about? Food. 아까 food하고 뭐였죠? Food하고 이거였다. Language good, professional 하나 하나 한번 샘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더 만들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인트로 이렇게 만들었고 다시 template으로 간 다음에 타이틀 만들었고 블로그 섹션, 블로그 타이틀은 아까 제가 했었죠. 이거였죠. 타이틀, subheading, subheading을 만들어야 되겠네. 그러면은 subheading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먼저 subheading을 여기 subheading 만드는 게 없네. 음, subheading 여기는 있네요. Provide ten heading with three subheading each for blog article on the top topic 하고 topic은 얘가 만들어준 건 보겠습니다. 우와, 열 개나 만들어졌어요. 이 중에서도 마음에 드는 거를 이제 골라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뭐였죠? 블로그 섹션 들어가서 이게, 이게 타이틀, 이게 sub인가? 이렇게 써볼게요. 하나씩 하라 그랬죠? Essential 콤마로 찍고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generate. 와우, 뭐야 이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많이 만들어 버리면 어떡해? 어, unleashing your inner chef, mastering culinary skill, essential life technique for precision 뭐 이렇게 해갖고 나오네요.
와, 결론까지 쭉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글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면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가면은 이미지랑 같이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템플릿은 그런 기능이고, 에이아이 이미지. 에이아이 이미지는 어떻게 하냐? 아까 뭐였죠? 우리가 만든 게 푸드였죠. 푸드. 어, 아, 또 영어로 써줘야 되나? 한글로 써줘도 되나? 음, 음식이 햄버거가 담긴 접시. 영어로 써줘야 되나? 아, 어? 못 알아듣네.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은 영어로 써줘야 되겠죠? A plate with a hamburger. 오, 그러면 얘가 좀 햄버거가 나올려나? 나왔습니다. 오후, 나왔죠? 영어로 해줘야 되는 게 맞나 봅니다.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코드도 있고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아까 봤죠? 이런, 이런, 이런 article을 쓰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얘는 여기서 써주고, 아니면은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한글로 볼게요. 어떤 분야냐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이 챗 지피티에다가 넣어도 됩니다. 넣어도 되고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주제를 정하고 대주제를 정하고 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대주제를 물어보고 그다음에 소주제를 물어보고 그런 다음에 그 소주제별로 대주제별로 글을 써달라고 하고 그걸 다 합치는 거죠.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합쳐갖고 서론 합치고, 그다음에 이, 이 본론에서 또 이제 어떤 글들을 이제 써달라고 하나씩 하나씩 합치고, 그다음에 결론 합치고 결론 도출하고, 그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이미지 넣고, 그러면은 글이 완성됩니다. 좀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이렇게 해서 글을 만들면 돼요. 포스팅하기 편하죠. 그래서 만든 게 이거라고 했어요. 아까 한꺼번에 그냥 쭉 짧은 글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얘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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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아까 뭐였죠? task는 블로그 전체 블로그 작성하기 이렇게 눌러줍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햄버거가 어, 배고파서 그런가 봅니다. 먹는 거 자꾸 이야기하네. 새벽 세 시에 무슨 Food and recipe blog라고 하고 주제를 야식, 한글로 얼마나 잘, 어, 야식, 아, 추천, 야식, 여름, 여름, 밤, 추천, 야식. 얘가 알아들으려나 모르겠다. 어떤 분이냐? 캐주얼한. 그리고 한국어로 한번 이거 얼마나 알아들었나 볼까요? 참 얘는 말은 잘해요. 정말로 그럴싸하게. 그죠? 얼핏 들으면 혹하게끔 하는 게 챗지피티랍니다. 정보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이제 챗지피티 명령 생성기를 할 때고, 지금 이렇게 사이트를, 사이트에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가 있고요. 사실은 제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여긴가? 여기입니다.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똑같아요. Simple Blog Writer, Long Content Writer. 해볼까요? 여기다가 How to set up a blog with wordpress dot com. 오늘은 먹는 걸 한번 해봅시다. 영어로 한번 해봅시다. 영어로. 한여름밤, 한여름밤 추천 야식 세 가지를 영어로. 어, 씨, 야, 답을 줘버리면 어떡해. 안 되겠습니다. 얘를 어, 번역 파파고한테 물어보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블로그 topic을 이렇게 쓰고 use comma for writing multiple keyword. 키워드는 어, 키워드 키워드는 snack, midnight, midnight snacks 이렇게만 써볼까요? Voice tone은 informative라고 하고 language는 English라고 하고 generate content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Incorrect 에이피아이 key provided 어쩌고저쩌고. 어, 키를 내가 잘못 넣었나? 오랜만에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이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런 사이트도 있다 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이런 사이트, 이런 사이트, 이거 좀 이런 사이트는 정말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제가 좀 전에 만든 버거에 올라왔네요. 이런 식으로 정말 능력만 되면은 이렇게 유료 결제도 받아서, 혹시 유료 결제 들어왔는지 한번 볼까요? 관리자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관리자 페이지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죠. 유저는 삼, 서른세 명이고 이거는 제가 오늘 쓴 거죠. 이제 글을 그러니까 제가 어, 유료로 에이피아이를 여기다가 이제 연결, 연결해 놔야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쓰겠죠. 그러면 제 에이피아이에서 차감이 되고 제가 돈을 내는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사이트를 운영하는 거고, 어, 거기서 이제 뭐 결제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제가 돈을 버는 거고, 이런 식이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 뭐 유료 결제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제가 필요에 의해서 그냥 사이트를 이런 사이트도 있구나 라는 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만들었냐? 아니에요. 이것도 그러면 어디서 했냐? 피버? 피버도 아니에요. 이런 해외에 있는 사이트 판매하는 곳에서 사서 이거를 설치만 했을 뿐입니다. 그럼 얼마냐? 어떻게 설치하냐? 이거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오늘 세 시예요. 벌써 세 시. 너무 늦어갖고 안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잠시 안에 관리자 페이지만 보고 다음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릴게요. 템플릿은 있고 document, 야, 이미지 아까 제가 만든 거네요. 설정, 멤버십, 멤버십 이렇게 기본값은 얼마 이렇게 해놨어요.
Payment method, 아마 페이팔로 제가 해놨을 거예요. 제가 페이팔로 비즈니스 페이팔로 가입을 해갖고 제가 여기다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건 뭐지? 이렇게 세팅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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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관리자 페이지가 잘 되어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걸로 뭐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수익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저처럼 그냥 만들어 놓기만 하고 언제 들어왔는지 모를 <laughs> 로그인을 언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제 이걸로 막 돈을 막 벌어야 되겠다 이런 것보다는 올해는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이런 것도 있네, 이렇게도 돈을 버는구나 라는 어떤 그런 거에 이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바탕으로 해갖고 이걸 뭐 어떻게 응용을 해서 마케팅을 어떻게 하고 방문자를 어떻게 끌어들여서, 뭐 지금은 챗봇이 나와서 이런 것들이 아마 그래도 그런 한, 한참 이제 블로거들이 글을 쓰고 하니까 이제 도구로, 서브 도구로서 이제 이런 사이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본 것도 같고 다른 데서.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트렌드가 또 뭔가 또 새로운 거 나오겠죠. 지금 이런 거를 제가 실질적으로 수익을 위해서 운영을 하지는 않아도 한번 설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라는 거를 일단은 제가 한번 익힌 다음에는 다음에 다른 트렌드가 오고 다른 아이템이 이제 어떤 뭐가 나왔다고 했을 때 발빠르게 제가 대처할 수 있다는 거죠. 사이트도 빨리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수익이 생길 수 있는지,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입힐 건지 라는 거를 대처하기 위한 어떤 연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갑자기 뭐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이거는 뭐 지금 제 현 시점에서는 이런 사이트가 있고, 아 이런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돈을 페이팔도 이번에 비즈니스 페이팔을 처음 붙여봤어요. 붙여보니까 그래야 이제 돈을 받잖아요. 페이팔로, 해외에서는 페이팔로 결제를 많이 하니까 그걸 온라인 페이팔 결제를 하는 분들은 여기에 결제 방법에 붙이고 뭐 이런 것도 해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긴 했지만 어, 구글 검색하니까 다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어쨌든 간에 다음 시간에는 이 사이트를 어디서 구매를 했고 얼마에 구매를 했고 어떻게 설치를 했는지 한번 어, 비슷한 사이트로, 즉 이건 설치를 했기 때문에 다시 또 설치할 수 없잖아요. 제가 아마 비슷한 사이트를 프로그램을 비슷한 프로그램 하나 더 설치를 산, 사, 사준 게 있어요. 그거를 설치를 한번 해보는 걸로 영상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거나 신기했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람 설정해주고 오늘 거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죠? 구독도 한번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 지금 블로그 시작한 지 한, 한 달 조금 넘었는데요. 아시죠? 블로그를, 블로그란다. <laughs> 뭐 새벽이 되니까 지금 막 헛소리가 막 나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어요. 왜 유튜브를 할까요? 돈을 벌기 위해 한 거죠. 파이프라인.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온라인 자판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저의 온라인 자판기 중에 하나가 하나를 만들고 있는 게 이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유튜브 스튜디오를 보면은 이제 구독자가 생겼고, 근데 여기 보면은 있죠. 수익 창출. 위에 거는 다 채웠는데 삼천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반도 안 됐, 천 시간도 안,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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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천 시간이 채워져야 그때부터 광고를 달 수가 있고, 그때부터 저한테 조금이라도 수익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이제 시리즈로 한번 쫙 한번 제 영상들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이렇게 시리즈, 시리즈로 이렇게 쭉 있는 거를 모두 재생 쭉 한번 보시면 되세요. 보시든 본 거면은 틀어놓고 있어도 되고, 이렇게 시간이 줄줄줄줄줄 흘러갈 수 있게끔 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